5월 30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국제종합학술대회 및 제22회 서울국제치과기자재 전시회가 오늘부터 6월 1일까지 사흘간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SIDEX 2025 국제종합학술대회에서는 우리나라 치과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국내 대표 기업 CEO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특별 강연이 진행되며 제22회 서울국제치과기자재 전시회에서는 오스템 임플란트가 참여 기업 중 단독 최다 부스로 참가해 최첨단 R&D 개발 제품까지 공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지방 의료기관에서 간호사 추가 고용 시 소요되는 인건비를 건강보험에서 직접 지원합니다. 기관당 최대 4명이며 고용비용은 1인당 매월 최대 380만 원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이 같은 내용의 지방의료기관 간호사 지원 시범사업 내용을 공지하고 참여기관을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가 지난 23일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과 함께 제21대 대통령 선거 공동정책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임플란트 및 틀니 건강보험 적용 단계적 확대, 국가 구강검진 제도 개선, 저수가 덤핑 치과 문제 해결을 통한 개원 질서 개선 등 5개 항목에 대해 상호 협력할 방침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치과 등 병의원의 폐업으로 선납 진료비를 돌려받지 못하는 이른바 진료비 먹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실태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공정위는 민원이 자주 제기되는 병의원을 대상으로 소비자에게 환불과 할부 계약에 대한 설명 의무 준수 여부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한구강악안면외과의사회가 지난 24일 열린 정기총회에서 강동류 치과 류동목 원장을 제10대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류 신임 회장은 학술 교류를 통해 회원들의 진료 역량을 증진시키고 진료 현장의 고충 개선 방안을 모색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대한치주과학회가 최근 일본 나하에서 개최된 제68회 일본 치주병학회 춘계학술대회에 참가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특강 연자로 초청된 설양조 회장은 Development of Zirconia Dental Implant Fixture를 전제로 다양한 강연을 펼쳤습니다.
남북 구강보건의료협의회가 지난 22일 여명학구 치과진료단 발대식을 열고 치과진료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서 남구협은 여명학교 재학생들을 대상으로 충치치료 및 스케일링, 구강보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청주 퍼스트치과와 청주시 이주 여성지원기관이 폭력 피해를 입은 이주 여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청주 퍼스트치과는 이주 여성 및 자녀들에게 임플란트와 치아 교정 등 치과 진료비 할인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홍천군 보건소가 노인 방문 구강 건강관리 시범 사업을 통해 지역 어르신들의 구강 건강 증진에 나섰습니다. 오는 10월까지 진행되는 이번 사업은 65세 이상 취약계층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칫솔질 방법과 틀니 관리법 등을 교육할 방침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전북도회가 최근 학생 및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제80회 구강보건의 날 기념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이날 치위협 전북도회는 구강 내 세균 관찰과 칫솔질 교육 및 치실, 치간 칫솔 사용법 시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운영해 참여자들의 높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지난 26일 제14회 예비치과위생사 핀수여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충북보건과학대 치위생학과 3학년 재학생들은 선서를 통해 직업윤리와 사명감을 되새기며 전문 직업인으로서의 자긍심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치협과 의협 등 18개 보건의료단체들이 국민 건강권 보호를 위한 건보공단의 담배 소송을 적극 지지하고 재판부의 정의로운 판결을 촉구하는 공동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18개 단체들은 성명서를 통해 담배는 심장마비, 뇌졸중 등 위험을 증가시키며 간접 흡연 또한 비흡연자의 암과 심혈관 질환 위험을 2배에서 4배 높인다고 강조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